안녕하세요. 드디어 왔어요. 드디어 왔어. 혜원아, 곧 꺼내줄게. 거기 있지? 오느라 고생 많았지. 자, 바로 뜯어보죠. 이거 위에 거는 공구몰에서 1차에서 조금 늦게 샀고요. 한 세트에다가 키노가 들어있고요. 이거는 위드드라마에서 미공포. 자, 그리고 여기는 오늘 뜬 시퀀스 직캠을 틀어놨고요. 그리고 혜원이 부적을 켜놨습니다. 제발 나와라 혜원아. 그 환상동화처럼 혜원이가 한 장도 안 나오는 일은 없겠죠. 제발 부디. 혜원아 있지? 꺼내줄게. 오, 이번엔 고급진 뽁뽁이가 있어요. 그리고 쓰레기와. 오! 이거 왜 줌? 감사합니다. 이거 다 주는 거예요? 1차들은 다 주는 건가요? 감사합니다. 잘 받겠습니다. 자, 그리고 pre-order 한 세트 세면 주는 거랑 키노 공구몰 특전 있고요. 그리고 신3, 신2, 신1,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기관통 비꾸무리한 휴지마리. 저번에보다 포장 퀄이 좀 좋아졌어요. 아, 안돼 유리야. 아, 안돼 유리야. 쓰러지면 안돼. 너가 있어야지 혜원이가 나올 거단 말이야. 일단 옆에 놔두고요. 두 번째 거 미공포 때문에 산. 오, 신3이 왔어요. 그리고 포스터 한 장까지. 일단 포스터부터 볼까요? 랜덤 포스터는 뭐가 나올지. 오, 단체가 나왔습니다. 단체. 좋고요. 자, 일단 1지망 강혜원 당연히 썼고요. <laughs> 미쳤어요. 아, 진짜 미쳤다. 너무 예쁘다. 다음은 와, 원영이, 아이씨, 원영이도 미쳤네. 자, 다음은 안유진. 미쳤다. 오씨, 그래 다행히 중복 하나도 없다. 자, 키노는 좀 나중에 뜯고. 미공포 누굴까? 과연. 오! 나코자비 인사 올리겠습니다. 빨리 볼 수 있는 것도 너무 좋아. 와. 아, 소리 진짜 예쁘다. 예뻐, 예뻐. 아, 이거 약간 보면 아스달 연대기. 나코 반갑고. 일단 감사합니다. 자, 씬 1부터 갑시다. 현아 안녕. 현아 곧 꺼내줄게. 답답하지? 아, 현아 제발 나와줘야 돼. 자, 엄지로 이렇게. 제발, 제발. 자, 하나, 둘, 셋. 오, 꾸라. 반갑고. 아, 근데 진짜 이번에 이쁘다. 책자부터가. 과연, 과연, 네! 민주 반갑고. 나 민주 스페셜인가봐. 예나, 찌훈이. 나 포크, 그거는 안 줘? 폴라, 폴라. <laughs> 짠! 오, 너 민주 스페셜인가봐요. 민주 너무 좋고요. 나머지는 다 보셨죠? <laughs> 이렇게 있고요. 티켓 이번에 디자인 구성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 아직 괜찮아요. 혜원이가 안 뜨긴 했지만 아직 괜찮아. 씬2 가보겠습니다. 혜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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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 꺼내줄게. 혜원아, 좀만 참아, 혜원아. 금방 꺼내줄게. 자, 빰빰 빠바밤 빰빰 빠바밤 핫! 나코잡이 인사 올리겠습니다. 나코 반갑고. 자, 아직 안 봤어. 혜원아! 지금 일단 오, 재훈이 반갑고, 원영이 반갑고, 오, 유리도 반갑고, 아, 따란, 오, 오, 꾸라 반갑고. 내가 진짜 방금 미쳤었다. 미친 거 같지 않아? 너무 예뻐.
유진, 유리, 다들 와, 미쳤다. 나 거의 이거 미친 것 같아. 너무 예쁘다. 김민주, 엔젤님. 제가 정말 할 말이 이 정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와, 한번 다시 한번 봅시다. 아, 근데 원영이가 진짜 레전드. 너무 예뻐. 미친 것 같아. 이거 짧은 의상이었군요. 이제 알았잖아? <laughs> 아, 진짜 예쁘다.
찐3 두 개 깝시다. 혜원아, 거기 있잖아. 나와. <laughs> 꺼내줄 텐데 나와. 꺼내줄게 내가. 혜원아, 혜원아, 혜원아. <laughs> 아, 진짜 이번에도 안 나오면 나 진짜 울어. 환동 때도 하나도 안 나왔단 말이야. 자, 제발. 따! 오, 히토미. 오, 반갑습니다. 짠, 덮어놓고. 짠. 와, 진짜 원영 미쳤다. 오, 유진이다. 유진 반갑고. 안녕. 이 원영 미친 거 같아. 근데 할 말이 미쳤다밖에 할 말이 없어. 진짜 미친 거. 오. 애들이 그냥 미쳤어 다. 와. 민주 심삼이 제일 좋은 것 같아. 민주는 너무 예뻐. 와. 오, 깔리한데. 하면 사랑해. <laughs> 아, 진짜 와, 미쳤다. 우리 포카를 맞아보죠. 포카를. 짠! 김채원 하나. 오, 후드. 그리고 오, 꾸라. 꾸라 이게 AR인가? 두 장이 다야?
You what?
아, 여긴 두 장인가봐요. 그리고 예쁜 티켓, 그리고 다 들어있는 포스터, 그리고 폴라가 없어요. 혜원이는 한 장도 안 나왔고요. 아직 괜찮아. 한 장 남았어. 정말 괜찮아. 나와줄 거지? 혜원아, 제발 나와줘. 네가 나와야 돼. 제발 혜원아, 마지막이야. 아, 물론 두 개 더 사서 두 개 더 올 건데 되게 나중에 온단 말이야. 여기서 한 장이라도 나와주면 고맙겠다. 제발. 혜원아, 거기 있지? 혜원아, 금방 들어갈게. 아, 들어갈게. <laughs> 금방 꺼내줄게.
자.
혜원아! 채연이 반갑고. 자, 제발. 일단 포카를 모아서 하나씩. 핫! 오! 또미 반갑고. 혜원이니! 예나 반갑고. 오늘 진짜 예쁘다. 혜원아! 누리 너무 반갑고. 혜원이 한 장도 안 나왔어요. 야, 실화냐. 멤버 12명인데 4장 가도 혜원이가 한 장도 안 나오면. 유진이, 더블 유진이 반갑고. 앨범 4개 까서 0혜원은 실화인가요? <laughs> 좀 울고 싶습니다. <laughs> 응? 뭐지? 포카가 하나 누락이었나요? 그러네? 맞네. 이거 포카 하나 누락이고요. 일단 이렇게 나왔고요. 포카 하나 누락이에요. 첫 번째 나왔던 씬3에서 하나 누락된 것 같아요. 그리고 기타 하자들은 크게 안 보이니까 패스해도 되는데 정말 하자 없을까요? 자, 이제 정리를 하고 키노 누락을 확인해야 되죠. 아, 저번에 한번 키노 누락을 당한 적 있기 때문에 확인을 꼭 해야 됩니다. 야, 야. 이거는 안 되네. 됐다. 엄지로 뜯어야 된다고 했어요. 딴, 딴, 따란, 와. 뭐임? 키노 이게 다임? 아니겠죠? 아, 아니, 아니. 아, 놀랬잖아.
자, 어우, 이쁘다. 은비, 꾸라, 혜원이, 예나, 재윤, 재원, 나코, 민주, 토니.
안댕댕 짱훈여. 예쁘다 진짜. <laughs> 역시 가까이서 봐야 돼. 클로즈업을 해야죠. 오, 이거 좀 미쳤다요. 오. 짜란, 다행히
누락은 없습니다. 모든 1분 1초가 레전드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누락을 해결하러 가야 하기 때문에 님들 바이.
이것도 제가 만든 바이너입니다. 은비혜원이고요. 모든 버전 다 만들었는데 찐으로 친한 두 분 드려가지고 비커밍 원만 이 버전만 제가 갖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 보시죠 바로.